그 다음에가 1357이죠. 1855802, 2018. 이것은 제가 그 다른 사람 말고 이 우리 그 법인에다가 강출하는 물건인데 이게 성남시 분당구 서현동이죠. 성남시 분당구 서현동에 이게 상당히 좋은 땅입니다. 아주 노른자위인데 이 노른자 가운데에 있는 옛날 그러니까 빌딩이나 이런 곳에 옛날 집이 하나 끼어 있는 겁니다. 이게 보면은 끼어 있었고 땅도 좀 넓고 괜찮은데 이게 6분의 1 지분으로만 나왔습니다. 토지, 건물, 지분 매각으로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이것은 제가 보기에는 그 서현동이 상당한 요지이기 때문에 이것은 낙찰을 받아서 적당하게 다시 나머지 6분의 5도 우리 걸로 만드는 방법으로 쓰게끔 되면 상당한 수익이 있을 수 있는 그런 땅입니다. 여러분이 한번 자세히 잘 살펴보시게끔 되면은 이게 지금 이 성남시청 옆에 있고 분위기를 보면 이렇게 옆에 빌딩 같은 게 이렇게 있죠. 여기 집이 있죠. 위치가 상당히 좋은 위치입니다. 이게 근데 여기만 옛날 집이 어떻게 한다? 그대로 남아 있는 건데 그 옛날 집에 6분의 1이 나온 겁니다. 이게. 그래서 저는 조금 이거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이거는 6분의 1이고 나머지 나중에 6분의 5를 더 우리가 차지해야 되기 때문에 현재 6분의 1을 쓸 때는 조금 좀 세게 써서 가져와서 나중에 6분의 5를 좀 낮은 가격으로 갖고 오게끔 하고 아주 요지 중에 요지의 땅입니다. 보면. 이거는 이제 제가 보기에는 현재 지금 2억 얼마지만은 이건 나머지 다 차지하려면 거의 한 10억 가까이 들어가는 땅이거든요. 나중에 대출을 받고 뭐 한다고 하더라도 뭐 5, 6억 이상 들어가기 때문에 개인 혼자 하기가 조금 힘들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법인 쪽에다가 추천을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아주 이 분당의 최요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